안녕하십니까. 오늘 스마트건설 챌린지와 같은 뜻깊고 큰 자리를 뭐 마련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금일 이공이오 스마트건설 챌린지 단지주택 기술 분야 건설 현장 자재운반 로봇에 관련하여 발표를 맡게 된 삼성물산 건설 로보틱스 그룹의 김성훈 프로입니다. 먼저, 먼저 개발 배경, 개발 배경이 되겠습니다. 본 주제는 <clears throat> 지게차형 자재운반 로봇 자동화의 적용성, 생산성, 안정성 제고 및 기술 응용 확산의 파급성, 그리고 자율주행 및 인식의 기술성, 그리고 특화 개발과 건설사 간 최초 공동 개발이라고 하는 혁신성, 이 네 가지로 요약하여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개발 배경입니다. 건설 분야에서 로봇 기술 생태계는 타 분야 대비 아직 수요가 적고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기에 수요자인 건설사가 개발을 주도해야 합니다. 이에 따라 저희 삼성물산과 현대건설 양사가 건설형 로봇 공동개발 및 현장 적용 확산의 목적으로 서로의 노하우를 결집시켜 건설 현장에 최적화된 로봇 기술을 개발하고자 기술 협력체를 구축하여 시작하였습니다. 이어 개발 방향입니다. 자재 운반 작업은 아직까지 인력이 지게차 및 핸드카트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작업 비효율 및 작업자 안전 위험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공을 위한 자재 조달에서 입고, 보관, 피킹 및 운반 회수에 이르기까지 작업 프로세스가 아직 구축되고 있지 않아 이에 대한 대책과 효율이 필요합니다. 본 로봇은 아파트 및 주상복합 빌딩과 같은 상품을 대상으로 시멘트, 석재 타일 등과 같은 팔레트형 자재를 옮기기 위해 지게차 형태의 자율주행 로봇을 개발하였습니다. 기술의 주요 항목에 대해서는 보신 바와 같으며 다음 장에서 소-, 자세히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재 운반 로봇의 주요 제어 및 구성과 기술적 특징이 되겠습니다. 본 시스템은 건설 현장의 복잡, 가변적 환경을 적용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사양을 선정하여 구성하였습니다. 로봇은 길이 이 점 이 미터, 폭 일 점 사 미터, 높이 이 점 이 미터이고 오백 킬로그램의 자재를 양중할 수 있으며 최대 속도는 일 미터 per second입니다. 배터리는 이 점 오 시간 충전에 여섯에서 여덟 시간 가동하며 와이파이 통신이 가능합니다. 시스템 구성은 쓰리디 라이다, 아이엠유, 카메라, 그리고 컨트롤 패널과 fork and lifting 시스템과 driving unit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driving unit은 바닥 단차 삼십오 밀리미터나 경사도 십 도와 같은 건설 현장의 불규칙한 바닥 조건에서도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어서 기술적 특징입니다. 본 로봇은 건설 현장에 적합하도록 특화하여 개발하였습니다. 각 기술별 특징으로는 전방향 주행이 가능한 four-wheel 메커니즘과 forklifting 방식이 있으며 소프트웨어 및 제어로는 인식, 구동, 제어 부분이 있습니다. 또한 건설 현장 자율주행을 위한 쓰리디 라이다, 슬램, 간편한 조작을 위해 사용자 친화적인 user interface를 개발하였습니다. 다음은 건설 현장의 바닥 단차 경사면 및 협로 주행, 협로 주행을 위한 four-wheel 메커니즘 기술입니다. 조향과 구동이 동시에 제어되는 driving unit을 네 개 탑재하였고 주행 밸런스를 유지하기 위한 휠 구조를 설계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로봇은 전후, 좌우, 제자리, 대각으로도 구동이 가능하게 되어 건설 현장의 단차, 경사면 및 협로 주행이 가능합니다. 자재 운반을, 운반을 위한 팔레트 포즈 및 장애물 감지 안전을 위한 인식 기술입니다. 쓰리디 카메라를 통해 비정형 팔레트 형상 및 포즈 인식과 picking을 위한 팔레트 hole 인식이 가능합니다. 또한 사람이 갑자기 나타난다든지 혹은 장애물이 있는 돌발 상황에서도 로봇이 이를 정확히 감지하여 멈추거나 회피할 수 있는 것이 가능하고, 이는 로봇 안전제어 기술인 아이에스오 삼팔 일삼팔사오 다시 일, 삼육구 다시 사와 같은 글로벌 standard에 의거한 기준으로, 어, 개발하였습니다. 특히나 복잡한 건설 현장에서의 주행은 아주 중요한 기술입니다. 출발지에서 자재를 놓아 하는 목적지까지 어떻게 안정적으로 갈 수 있냐 하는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최적 경로 알고리즘 하이브리드 에이스타라는 알고리즘을 개발하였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곡선 중, 곡선 주행 시 더욱 정확하고 안정적인 구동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저희는 아이엠유 센서와 모션 컨트롤 기술도 개발하여 로봇의 자세 감지와 이에 대한 제어를 수행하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자율주행을 위한 슬램 기술입니다. 건설 현장의 로봇이 스스로 주행하기 위해서는 복잡한 환경과 측위 기술이 필수입니다. 이를 구현하기 위해 쓰리디 라이다와 알지비디 센서를 활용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건설 현장 지도 생성을 위한 point cloud 데이터를 취득하였습니다. 쓰리디 데이터 및 센서 calibration 기술과 경로 업데이트 기술, 그리고 불필요한 정보를 제거하기 위한 필터링 기술을 적용하여 현장 환경에 적합하도록 지도를 완성하여 슬램을 구현하였습니다. 이렇게 개발된 로봇을 현장의 사용자가 잘 운영하고 조작하기 위해서는 원격 태블릿과 같은 그런 디바이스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디바이스들은 높은 사용자 편의성 및 직관적 디자인으로 로봇 원격 관제와 조작이 가능하여야 하기에 누구라도 쉽게 조작할 수 있다라고 한 부분에 주안점을 두어 개발을 했습니다. 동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주행 경로의 가야 할 지점과 그 다음에 길을 의미하는 노드와 링크 기반으로 생성을, 간-, 생성을 할 수 있고 수정, 보완 및 편집도 용이하게 가능합니다. 로봇과 태블릿 간의 통신은 와이파이를 통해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로봇이 실시간 주행 상황 모니터링과 원격 제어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기술 적용에 대한 내용의 현장 실증과 성과 및 향후 계획 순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로봇의 기술적인 내용을 포함하여 삼성물산과 현대건설, 현대건설과 삼성물산 양사, 양사가 실제 현장에서 실증을, 어, 수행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동영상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재 운반 로봇은 현장에서 주야간 운영이 가능합니다. 로봇이 작업할 수 있는 상태인지 자동으로 테스트합니다. 최대 오백 킬로그램 자재 적재와 장애물 회피도 가능합니다. 제자리 회전이 가능하며 초속 일 미터로 운행 가능합니다. 전방향 구동 제어로 고난이도 곡선 주행도 가능합니다. 협소한 공간에서 작업자를 만나면 비상 정지하며 하차 지점에 이미 팰릿이 있어도 이동하여 하차합니다. 비뚤게 놓인 팰릿도 정확하게 인식하여 상차 가능하며 수시로 발생하는 건설 폐기물도 회수 가능합니다. 삼십오 밀리미터까지 단차 극복이 가능하며 경사로는 십 도까지 운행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충전 스테이션으로 복귀하며 작업을 마칩니다.
네, 성과 및 향후 계획입니다. 본 로봇 개발은 건설사 간 기술 협력 개발을 통해 건설 현장 실제 적용을 어, 목적으로 시작하였습니다. 공동개발과 기술 공유 및 상호 적용을 위한 실증을 삼성물산, 현대건설 각 한 곳 현장을 선정하여 수행하였습니다. 이는 공동개발, 기술 공유, 상호 적용의 본격적인 건설형 로봇의 최초 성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를 계기로 향후 건설 로봇 기술 개발 및 실증 결과를 적극 더 공유하여 건설업 전반의 생산성 향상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경청 감사드립니다. 이상입니다.